이렇게 좀 텐션이 만들어진 성대를 가지고 하는 노래 한번 해볼게요. 한번. 자, 일단 감정 없이 부를게. 감정 없이. 부디 그대 나를 안아줘. 나의 손을 잡아줘. 압력 쫙 줘서. 이제 잡은 두 손을 다시 놓지 마 제발. 지금 들어보면 어때? 텐션 확실하고 압력 확실하죠. 소리 톤도 그냥 딱 잡아놓은 상태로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. 사실은 요런 톤만 잘 만들어 놓고 여기다 이제 감정만 잘 실어도 뭐 나쁜 건 하나도 없다는 거지. 그리고 요런 소리가 이제 확실하게 좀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뭐 하냐면은 아까 앞에 쭉 했던 그런 내용들을 조금씩 섞어서 그걸로 감정을 이제 만들어 가보는 거야. 한번 감정을 살짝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디 그대 나를 잡아줘. 흔들리는 나를 일으켜. 오 제발 잡은 두 손을 다시 놓지 마 제발. 여러분이 지금 이런 노래 만약에 이렇게 불러보면 알겠지만 이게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. 계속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? 성대 텐션 딱 잡아놓고 압력을 계속 주고 있는 거예요. 그죠?